혹시 지금 갑작스럽게 급한 비상금은 필요한데 비상금 대출도 막히고 신용카드도 없어서 막막한 상황에 놓여 계신가요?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용 끝까지 시청하시면 급한 비상금을 해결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 전에 안전한 현금화 정식 업체를 찾고 계셨던 분이라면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상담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급한 비상금이 필요한 순간에 여러분 주위에는 생각보다 간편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려는 비상금 마련 방법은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. 많은 분들이 휴대폰의 결제 수단 중 하나인 소액결제를 단순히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품을 결제하거나 게임 아이템을 결제하는 데 사용하는 정도로만 알고 계시는데, 이러한 소액결제를 잘 활용한다면 당장 비상금이 필요한 순간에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복잡한 절차나 신용, 소득에 대한 심사 없이 본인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최대 이백만 원까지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이용 과정은 본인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거래가 가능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이를 정식 등록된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입금받는 간단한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. 이처럼 이용 과정이 어렵지 않다 보니 소액결제 현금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소액결제 한도와 현금화 업체 선정인데요. 원하는 만큼의 비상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한도가 충분히 남아있어야 하기 때문에 소액결제 한도가 초기화되는 매월 초에 이용한다면 더 여유 있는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업체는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. 이 업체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고객센터를 운영해 급한 비상금이 필요한 순간에 언제든지 상담 신청이 가능하고 무엇보다 수수료가 투명하고 합리적이어서 믿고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 당장 급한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이용해보시고 오늘 바로 급한 비상금을 해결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